네, 오늘은 칠월 구월 이십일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새벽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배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씨 집사가 걷도록 해주십시오. 오수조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회개, 증거, 헌금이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어, 하나님께 헌금을 드린다는 것은 이것은 어, 정말 하나님께 헌신하지 아니하면 잘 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돈처럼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돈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합니까? 우리의 시간의 대부분을 돈을 벌기 위해서 쓰지 않습니까? 그렇게 얻어진 수입을 하나님께 헌금으로 드린다는 것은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실제로 느헤미야서뿐만이 아니라 그 구약 시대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는 성전에 헌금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정말 돌아왔을 때, 그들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왔을 때 그 증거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헌금을 제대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오늘은 십 장인데요. 어제 말씀해 보시면 우리가 구 장에 보시면 구 장에 우리 이번 주에 봤죠. 구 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그 회개를 깊이 한 다음에 그들이 여러 가지 그 하나님 앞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들이 하지 않을 것을 이야기했었죠. 예를 들면 이방인과 결혼하지 않겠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헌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꽤 긴 말씀을 통해서 헌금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릴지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삼십이 절에 보시면 해마다 일 인당 삼분의 일 세겔을 성전에 드리겠습니다. 삼십삼 절에서는 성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진설병과 소제, 번제, 안식일, 초하루, 정한 절기에 쓸 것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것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삼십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사장 레위 사람 백성들 가운데 제비를 뽑아서 종족대로 지파별로 해마다 성전에 정한 기계에 나무를 성전에 갖다 바칩니다.
헌금만 하는 게 아니라요, 나무를 갖다가 드립니다. 왜냐하면 제단에서 나무가 항상 쓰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단의 번제나 이런 것을 위해서 그때 나무가 필요한데 이 나무를 대는 일을 제비를 뽑아서 지파별로 이 일을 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삼십오 절에 보시면 해마다 토지 소산의 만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성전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삼십육 절에 보시면 어, 토지 소산의 만물뿐만 아니라 맏아들, 그리고 가축의 처음 난 것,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대로 성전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삼십칠 절에 보시면 처음 익은 밀가루, 거제물, 과목의 열매, 새 포도주, 기름을 성전에 드리고, 그리고 삼십칠 절 하반절에 보시면 산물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여기 보시면 해마다 일 인당 한 사람당 내야 할 것이 정해져 있습니다. 해마다요. 거기다가 지파별로 제비를 뽑아서 한 지파가 당첨이 되면 그 지파는 제단에 나무를 갖다 드리는 일을 하죠. 그리고 모든 백성들 가운데 처음 익은 곡식, 처음 익은 열매, 처음 난 소와 양의 첫 새끼, 그리고 심지어 첫 아들까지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리고 산물의 십일조, 내가 얻는 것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삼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전이 버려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 말합니다. 성전은 자체적으로 성전이 어떤 그 돈을 번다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죠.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백성들이 갖다가 내는 헌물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입니다. 거기 안에 많은 레위 사람도 있고, 그리고 제사장도 있고, 노래하는 사람들, 문지기 전부 다 레위 지파죠. 이 사람들은 소산이 없습니다. 땅을 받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갖다 내는 헌금으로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그리고 성전을 운영해 나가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한 이 헌물을 드리지 않으면, 그러면 성전에 있으면 먹을 것이 없는 거죠. 성전 안에서 무언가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하반절에 보시면 이 약속을 백성들이 느헤미야가 있을 때는 지키지만, 느헤미야가 십이 년에 총독 생활을 마치고 그가 본국 바벨론으로 잠깐 갔다 오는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버림을 당합니다. 성전이 버림을 당하고, 그리고 성전에 있는 그 레위 사람들이 다 성전을 버리고 떠나버리는 그런 일을 겪게 되는 것이죠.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고 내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첫 번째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헌금을 제대로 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주정헌금을 드리고 하는 건요. 그렇게 해서 교회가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할 일을 할 수 있고 또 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분들에게 월급도 드리고 사례비도 드리고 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헌금이 없으면 이 일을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회개의 증거, 진짜 회개했다고 하는 증거가 뭐냐? 첫 번째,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않겠습니다. 뭐 이런 것도 했지만 그들이 헌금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다시 작정을 하고 이 헌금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아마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제대로 된 헌금을 하고 계신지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헌금을 가르치셨습니다. 내가 마땅히 주께 드려야 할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우리 교우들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마음껏 드리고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 손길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만배로 갚아주시고 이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풍성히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